수도권 광역급행철도 GTX-B노선 등 지역 주민들이 재원을 상당 부분 마련했지만 지지부진했던 수도권 광역교통망 사업 추진이 전보다 수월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정부가 예비 타당성 조사에서 균형발전 평가 비중을 높이고 수도권 교통망 사업 등 주민 생활 여건 향상 등 사회적 가치와 재원 마련 방안이 구체화된 사업에 가점을 주는 방식으로 제도 개편을 추진하기로 했기 때문입니다. 기재부에 따르면 올해 예타 대상으로 선정된 사업은 신분당선 광교 호매실 연장선을 비롯해 경전선 전철화, 문경 김천 단선 전철 사업 등 열두 개입니다. 인천 송도에서 경기도 남양주 등을 잇는 GTX-B 노선을 비롯해 사십여 개도 이번 지침의 영향을 받습니다. 특히 남양주는 GTX-B 노선이 서울 도심권까지 약 삼십 분대에 이동할 수 있어 우수한 교통 여건을 갖추게 됩니다. 이처럼 교통 호재가 잇따라 진행 중인 가운데 최근에는 삼 기 신도시라는 초대형 호재까지 더해졌습니다. 지난해 말 남양주시 진접읍 일대 왕숙지구가 총 네 곳의 삼 기 신도시 중 하나로 지정된 것입니다. 비록 신도시 준공까지는 최소 수년의 시간이 걸릴 전망이지만 이미 앞서 일, 이 기 신도시에서 확인했듯 삼 기 신도시 왕숙지구의 개발은 일대 지역의 분위기를 크게 끌어올릴 것으로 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실제로 발빠른 투자자들의 경우 이미 왕숙지구 인근 지역을 직접 찾아다니며 알짜 부동산 상품의 정보를 조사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처럼 계속된 호재로 인해 남양주의 부동산 시장은 수도권 곳곳의 부동산 시장이 꽁꽁 얼어붙은 가운데 나홀로 활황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부동산 시장이 전에 없이 차갑게 얼어붙은 가운데 오히려 훈풍이 불고 있는 남양주시의 부동산 시장 분위기는 이례적입니다. 개발 호재들이 속도를 내고 있는 만큼 남양주의 독주는 한동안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